안녕하세요. Best AI Coach 백기락입니다. 2025년 1월 14일 Best AI News의 주제는 데이터 고갈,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입니다. 네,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미 지난해에 데이터는 다 고갈됐다. 이게 더 이상 AI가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는 거의 남아있지 않다라는 말을 했죠. 사실 이 이야기는 일론 머스크 이전에도 여러 빅테크 AI 기업들의 전문가들이 지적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 학습할 데이터가 고갈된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아마도 이런 데이터를 이미 많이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 데이터에 대해서 적당한 가격, 뭐 지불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이미 학습은 다 했는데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신 적이 없으시죠? 그래서 점점 지적재산권에 대한 침해로 인한 소송전이 점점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빅테크 기업, 생성 AI를 제공하는 기업들 대부분이 아마 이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일론 머스크도 지적했습니다만 합성 데이터의 중요성이 점점 부각될 것이다. 하지만 또 일부 전문가들은 합성 데이터로 인해서 이 생성 AI의 편향성이 더 심해질 것이다, 더 나빠질 것이다 라고도 얘기합니다. 실제로 오류가 1%만 증가를 해도 계속 학습을 증가하다 보면 전체적인 결과물들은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 기존에 정상적인 데이터를 할지라도 그 데이터가 정확한지는 사실 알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hallucination이 완전히 사라지지 못하는 점도 그런 원인 때문인데요. 앞으로 합성 데이터의 중요성만큼이나 이로 인한 위험성 역시도 계속 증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는 생태계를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기업들이 아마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리라 봅니다. 뭐 빅테크 기업들 대부분이 좋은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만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용 데이터들을 사실 학습하지 않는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죠. 그런 점에서 볼 때 메타라든가 MS, 기존의 어떤 정상적으로 지불을 하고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플랫폼, 특히 메타처럼 수십억 명의 사용자들이 생성하는 데이터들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메타 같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에 대한 어떤 품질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고 양도 보장되어 있고 알고리즘 역시도 좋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AI 인프라에서 메타의 위상이 점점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엄청난 돈의 하드웨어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데이터가 증가하지 않는다면 사실상 모델의 우수성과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인프라가 좋아지는 것만이 생성형 AI의 품질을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빅테크 기업들이 막대한 하드웨어 투자를 하는 이유는 더 이상 생성 AI를 데이터를 더 증가시키거나 모델의 어떤 생산성을 높이기 이전에 인프라 투자를 통해서 전체적인 품질을 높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돈이 없는 AI 기업들은 앞으로 충분한 AI 인프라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AI에 대한 성능도 높이지 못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앞으로 이런 어떤 생성 AI 세계는 빅테크 기업들의 전쟁터 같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기업들, 그런 점에서 볼 때 빅테크 기업들에게 맞설 수 있는 기업들 과연 몇 개나 있을까 걱정되는 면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더 전략적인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해가 2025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